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민택창호 철통입니다. 오늘은 어, 방화문 실린더를 다는 방법을 다 아시겠지만 그냥 한번 올려보려고 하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방화문은 내가 일단 일차적으로 시공을 했는데 어, 손잡이를 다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실린더를 개봉을 하면 이런 볼이 나옵니다. 이거를 다 이렇게 빼면 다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열쇠도 나오고, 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락 걸리는 빠찌고, 이게 중요한 몸통입니다. 몸통. 이게 몸통도 있고, 이게 플라스틱 재질도 있고, 공구는 잠그는 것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세트입니다. 자, 제일 처음에 이거를 먼저 저기 오시면 음, 이걸 먼저 이 락 방향이 이쪽으로 되어 있어요. 문이 이쪽으로 잠기면 이쪽으로 삐딱한 돌로 이렇게 해야 되고, 만약에 반대로 잠기면 반대로 해야 되고, 그런 겁니다. 이거 돌리면 되는 거예요. 일단 이거를 넣고 딱 넣으면 딱, 딱 맞습니다. 뽑아서 봉다리에 봉다리에 담긴 피스가 네 개가 나올 겁니다. 이게 조그만한 거 스텐 피스가 나오는데, 이거를 드라이버에 낀가서 아, 그래 잠그면 됩니다. 이거는 간단합니다. 어, 가정집에서 주부님들이 해도 아무 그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주부님들이 문을 들 수 있을까요?
아니 실린더가 고장났을 때 이게 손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도라이버는.
<laughs>
그 다음에 열쇠. 자, 열쇠를 먼저 뽑습니다. 이게 보면 열쇠를 딱 이렇게 이 중간 촉이 있거든요. 이게 마차하고 딱 뽑아갖고 이 마차하고 구멍을 뽑으면 아, 이게, 이게 이제 돌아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잘 꼽혔는지 일단은 열쇠를 한번 작동을 해보는 거예요. 촉도 이 잠금 장치 이게 촉도 잘 이제 치, 어, 튀 나오고 하는 부드럽게 이제 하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그 다음에 이게 보면 이 동그란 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동그란 거 두 개를 떼서 음, 이 동그란 도너츠 같은 이런 패드가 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피스를 두 개를 꼽아요. 그 다음에 이쪽 뒤로 이거를 꼽아야 돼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없으면은 문이 참 힘듭니다. 그래서 피스를 이런 식으로 쪼아주고 쪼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드릴로 살 쪼아주면 됩니다. 너무 세게 쪼면 그러니까 천천히 쪼아 서로 이쪽 줬다 저쪽 줬다 하면서 살 천천히 쪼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합니다. 이게 이제 또 이게 구멍이 보이시죠? 이게 또 맞춰갖고 이 구멍을 넣으면 됩니다. 또 살 돌리면 들어가는, 들어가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이, 이거를 살 돌려주면 되는 거예요. 돌려주면 딱 잠기거든요. 이거 딱 이렇게 쪼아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이것도 이쪽도 되는 겁니다. 자, 이건 이제 일 차, 이제 이거 문에는 실린더를 다 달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플라스틱을 프레임 이 와꾸에 틀에 이거를 고무를 꽂고 아까 남은 스텐피스 두 개를 다시 이렇게 쪼아서 이게 구멍에 맞춰서 또 쪼는 겁니다. 여기 다 쪼았어. 그러면 예, 이렇게 하면 이제 문이 장, 다 됐습니다. 문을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그럼 탁 정확하게 딱 닫힙니다. 딱 잠기. 네, 완성됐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